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종로 주민 리포터 박희순입니다. 제가 찾은 이곳은 2017 창의구정 우수사례 경진대회 현장인데요. 한 해 동안 시행한 우리 구의 우수정책 사업을 주민과 직원이 함께 공유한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창의구정 우수사례 경진대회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.
우리가 그 추석 연휴도 거의 다 반납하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했는데 하하, 글쎄요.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2주 정도 준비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각자의 업무가 있어서 시간 맞추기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2017 창의구정 우수사례 경진대 9개 부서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유, 뭐가 보여야 살지. 40년 전에 배도 고프고. 저도 좀 도와드릴게요, 어르신.
먹고 먹고요.
네.
그런데 말입니다. 왜 쉽사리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요?
밤낮 가리지 않고 두 형제놈들이 싸우는 통에 아유, 아이고 내 병이 당신 책임질 거야!
실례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예, 저희는 이화동 주민센터에서 나온 우리 동네 주무관입니다.
저는 직장도 그만두고요. 그러면서 생활은 점점 힘들어져서 이제 우리 똘똘이 분유도 기저귀도 살 수가 없어요.
예.
2017년 창의구정 우수사례 경진대 최우수상 이화동입니다.
센터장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2017년 창의구정 우수사례 경진대회 최우수상 이화동.
저희 직원들과 주민들이 협조해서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. 또 이런 좋은 경연을 만들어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. 근무 시간 외에 지금 며칠 동안 굉장히 열심히 연습을 했고 또 어떤 직원은 링고까지 맞아가면서 한 직원이 있어서 더욱더 감동이 된 것 같습니다.
내년에도 더욱 알차고 창의적인 정책 사업을 기대해 보면서 지금까지 종로티비 여기는 종로 시민 리포터 박희순이었습니다.